한국에서 전반적으로 통용되는 성공 방정식, 테크 트리 같은 거, 인맥, 스펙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거기에 끼기에는 반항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원래 만들어진 틀에 못 들어가면은 disqualify 되는 그런 느낌? 너무 어린데 그런 느낌을 받는 것 자체가 부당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 거에서 나오고 싶었어요. 한국에서 가장 먼 도시인 뉴욕으로 온 거죠. 그때 스물다섯 살 가난하게 왔죠. 스물아홉에서 서른 넘어가는 생일 때 제가 되게 마음이 복잡하더라고요. 왜냐면 미국까지 와서 도전하고 있는데 뭐가 안 풀리는 느낌? 그런데 미국에 새로 만난 친구들과 이제 저의 생일을 이렇게 즐기고 있는데 집중이 안 되는 것, 창업을 했는데 나는 잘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루에 한 다섯 번 정도 하고 있는 것 같고, 명함에 씨이오라는 타이틀이 있는데 그걸 얼마나 많이 뿌렸겠어요. 홍보를 해야 되니까. 그때마다 부끄럽기도 하고 내가 과연 자격이 있나. 거기서 오는 자존감이 깎이는 속도는 어마어마해요. 당연히 한국에 계시면은 처음 하기 전까지는 아마 모르실 거예요. 한국인 중에서 재능이 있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글로벌 창업은 아직도 걸음마 단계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반갑습니다. 뉴욕에서 눔을 창업하고 UKF 이기하 대표님과 함께 공동 창업한 정세주입니다. 눔은 이천팔 년에 제가 창업을 했어요. 지금은 뉴욕에서 비상장 회사 중에서 가장 큰 회사로 성장하고 있는 그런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전라남도 여수에서 자랐었는데 초등학교 때 제가 많이 느꼈던 게 뭐냐면 여수가 큰 도시는 아니구나 생각했어요. 극장이 그때 두 개 있었었거든요. 그게 우리 여수를 자랑하는 방법이었거든요. 우린 두 개나 극장이 있고 얼마나 작은 도시에 있으니까 그런 생각 하겠습니까? 고등학교 때쯤에 원어민 교사가 오셨어요. 영어 때문에. 거기에 백인 외국인이 오니까 얼마나 뉴스가 되겠습니까? 요새는 모바일 인터넷 다 너무 잘 돼 있으니까 외국 볼 수 있었잖아요. 근데 우리 때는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너무 반가웠었어요. 정말 열심히 영어, 안 된 영어로 말 많이 하고 그랬거든요. 재밌더라고요. 돌이켜보면은 아메리칸 드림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아메리칸 드림을 생각하게 된 아주 큰 계기는 한국에서 전반적으로 통용되는 성공 방정식, 테크 트리 같은 거, 인맥, 스펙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거기에 끼기에는 성격이 너무 제가 독특했고 좀 반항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 독특하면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견이 있는 거에 대해서도 그거를 나쁘게 해석을 먼저 하니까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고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한 관용이 좀 부족하다고 할까? 그런 거에서 나오고 싶었어요. 나올 거면은 큰 시장에 나오고 싶었었고 도전을 하면은 가장 큰 데서 다시 하고 싶어서 한국에서 가장 먼 도시인 뉴욕으로 온 거죠. 처음에 와서는 그때 스물다섯 살 가난하게 왔죠. 지하 단칸방이었거든요. 그때 아르바이트로는 미국에 있는 통신사 중에서 버라이존이라고 있거든요. 버라이존 통신 핸드폰 프로그램 파는 걸 했었고요. 인테리어 소품 파는 거 그런 것도 했었었고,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생계를 유지하고 제가 비자 문제가 해결이 안 돼서 미국에 있는 그 커뮤니티 칼리지를 등록을 해서 들어왔고요. 교양 수업 오히려 재밌었어요. 근데 전공 수업은 약간 떠밀려서 공부하는 느낌? 그게 그래서 학교 생활이 항상 겉돌았죠. 그때 저는 그래서 창업하게 된 것도 그 자연스러운 이치였던 것 같아요. 아이디어가 있는데 그 아이디어를 실행시켜야지 안 답답한 성격이니까 창업을 한 거고, 저는 창업 가라는 말도 생각 안 해보고 창업한 것 같아요.
저 이십 대는 정말 엄청나게 많은 방황을 했던 것 같고, 스물아홉에서 서른 넘어가는 생일 때 제가 되게 마음이 복잡하더라고요. 왜냐면 미국까지 와서 도전하고 있는데 뭐가 안 풀리는 느낌? 그런데 미국에 새로 만난 친구들과 이제 저의 생일을 이렇게 즐기고 있는데 집중이 안 되는 것, 창업을 했는데 나는 잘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루에 한 다섯 번 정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 명함에 씨이오라는 타이틀이 있는데 그걸 얼마나 많이 뿌렸겠어요. 홍보를 해야 되니까. 그때마다 부끄럽기도 하고 내가 과연 자격이 있나. 다행히도 이제 삼십 대에 소위 말하는 작은 성공을 했어요. 투자도 유치가 되고 피트니스 쪽에서 맞는 product market fit을 찾았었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cardio trainer가 상당히 많은 사랑을 받아서 제가 전 세계 일 위 어플리케이션이 됐었으니까요. 이 년 십 개월 연속으로. 그렇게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단단해지는 것 같아요. 혼자 있는 시간을 저는 잘 썼어요. 답답하고 힘들고 그럴 땐 저는 걸었어요. 저는 세 시간, 네 시간 쭉 걷는 거예요. 걸으면 생각하고 생각 정리되면 또 쓰고, 팟캐스트도 많이 듣고 그랬었거든요. 네, 들으면서 영감 받고, 그 영감 받은 게 저한테 저의 문제 푸는데 직접적인 아이디어 나올 경우가 있는데 그걸 또 써가지고 그날 정리를 해서 다시 또 팀원한테 알려드리고, 그런 과정 하다 보니까 멘탈 자체, 그러니까 이 심리적인 근육이 생긴다고 할까요? 그걸 한국말로 내공이 생긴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고민이 남들보다 열 배, 이십 배 이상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우리 제품을 사가시는 클라이언트나 우리 회사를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도 마음이 놓이고 우리를 신뢰하겠죠. 특히 투자자분들. 그분들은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는지를 보고 싶은 생각이 있죠. 우리 답이 깊이가 투자자가 잠깐 집중해서 봤던 우리 사업 모델보다 비슷하거나 얕으면은 부끄러운 일인 거죠. 그렇게 해서 준비된 자신감을 올리는 연습을 많이 했던 거죠. 고민의 깊이가 깊잖아요. 그러면 자신감이 생겨요. 저한테도 하고 싶은 얘기긴 하는데, 제가 미국 처음 나왔었을 때는 당연히 시간이 촉박했거든요. 창업 자체가 리소스가 부족한 상황에서 시작을 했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자본과 자본 대비 지금 쓰고 있는 비용이 있을 텐데, 그러면 시간이 나와요. 이 회사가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하루하루가 너무 귀하고 창업자 입장에서는 정말 매분 매초 답답하고 속이 탈 거예요. 빨리 뭔가를 보여줘야 되고 만들어야 되니까. 한국인 중에서 재능이 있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글로벌 창업은 아직도 걸음마 단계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회사의 미션이 있을 거고 그 미션을 도달하기 위해서 전략이 있었을 텐데 그 전략이 많이 대부분 틀리거든요. 안타깝게도 최고의 선택을 했지만 틀리거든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아, 루트가 많을수록 좋겠죠. 당연히 집중된 조언을 받고 그렇게 함으로써 cadence라고 할까요? 그게 짧아져야 됩니다. 그게 너무 길어지면은 결국은 굉장히 부족한 여러 가지 자원 중에서 제일 비싼 자원이 시간을 써버리니까요. 그런 차원에서 네트워킹, 그다음에 조언 반드시입니다. 반드시 서로 도움을 받으면 좋고, 그러면은 불필요한 에러는 피해갈 수 있겠죠. 저는 처음에 시작했었을 때부터 정말 말도 안 되는 스토리가 많았었어요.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도와줬다고요. 우리 눔을. 이름도 까먹었어 다 많이 그 고마운 분들을.
기억하려고 노력하는데 왜 나를 도와줬을까 생각하면은 다 해석이 안 돼요. 만약에 시간을 돌려서 지금 제가 다시 이천팔 년으로 돌아가서 창업했을 때 커뮤니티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그 생각을 많이 해요. 저는 훨씬 더 빨리 했겠죠. 그래서 저는 우리 눔이 성장한 스토리를 통해서 제가 너무나 많이 느꼈기 때문에 이기하 대표님과 함께 공동 창업한 유케이에프가 만들어졌습니다. United Korean Founders의 저희의 미션은 한인 창업인의 생태계를 성장하고 상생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만드는 겁니다. 우리 커뮤니티 통해서 한인 창업인들의 생태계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한국에 계시면은, 그리고 아직 거처를 옮기셔가지고 사는 게 아니시라면은 체험하기 전까지는 아마 모르실 거예요. 한국인끼리 도와야 된다. 굉장히 단순한 얘기인데 꽤 힘이 됩니다. 외국에 나오게 되면, 특히 여기서 창업을 하게 되면은 모르는 게 너무 많을 텐데 인터넷 통해서 알 수 있는 정보보다 로컬 현지에서 받을 수 있는 정보도 많고 또 마음의 의지도 많이 되거든요.
실제로 한국에 있는 실제 레스토랑이나 푸드 다이닝을 미국으로 확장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실제 진출을 위해서 필요한 정보들을 얻고 네트워킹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트랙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한식의 셰프님들이 뉴욕의 파인 다이닝을 많이 오픈을 하시는데 이분들이 어려우면 식자재를 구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있음으로써 좋은 식자재를 구할 수 있다. 이거에 대해서 감사의 표현을 많이 들었던 게 우리가 보람되다, 그런 느낌을 가졌었고요. 비즈니스에서 봤었을 때도 실제로 그런 알고 있는 어떤 ecosystem이 존재하면 거기에 속해 있는 수많은 구성원들이 시행착오도 줄일 수 있고 실제 사업이 더 빨리 성장하는 모습들을 다른 커뮤니티에서도 봤었습니다.
엠비에이 학생들은 오자마자 이제 취업을 해야 되는 부담감을 안게 되는데요. 취업을 하는 과정에서 느꼈던 점 중에 하나가 미국 안에서 특정 국가 혹은 특정 문화권이 얼마나 지평이 넓은가에 따라서 학생들의 취업이 조금은 더 쉬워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남미에서 온 친구들이 마이애미나 플로리다 이쪽에서 취업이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는 플로리다 지역에 남미 경제권의 영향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남미 친구들이 거기서 취업이 되게 잘 되는 거라는 이제 얘기들을 많이 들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미국 내에서 한국인들이 더 성공적인 삶을 살려면 이제 미국 내에서 한국인들의 목소리라든지 그런 것들이 넓어져야겠다라는 생각을 처-, 처음으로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이 유케이에프를 통해서 제가 얻게 된 가장 큰 선물은 사람인 것 같아요. 저보다 이미 오 년, 십 년 훨씬 먼저 창업을 해서 제가 지금 겪고 있는 그 길들을 이미 걸어봤던 그런 선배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희망이 생겼던 것 같아요. 나도 도전을 해봐야지 하는 그런 희망.
전부 다 봉사자들이 만든 모임이에요. 스피커도 굉장히 저명하신 분들이 오셨고 다른 컨퍼런스에서는 당연히 큰 금액을 받으셔야 되는 분들인데 단 한 푼도 요구하지 않으시고 본인 사비로 여행 경비까지 다 커버하시면서 오셔서 본인의 경험과 인더스트리 노하우를 쉐어하시더라고요. 심지어 우리 모임에서 사진 찍어주시는 분들도 회사 대표님 아니면은 스탠포드 공학 박사과정 하시고 그런 분들이 오셔서 하고 계시더라고요. 커피 만드신 분들도 보니까 학생이시고 그렇게 본인 이름을 올리지 않는 많은 봉사자들이 노력해서 만들어지는 모임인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모임 자체가 순수성에 의해서 만들어진 정말 굉장히 단단한 돌 같은 느낌.
행사 끝나고 제가 처음 보는 분이 저한테 와서 나 창업 한 세 번 하려고 노력했었고 전재산 다 털었고 근데 이제 마지막 stretch로 한 번 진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국에서 UKF 행사 보러 날아왔다. 이거 하고 내일 다시 돌아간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거 보고 아, 내가 하는 행사가 어떤 사람한테는 뭐 마지막 경험? 기회? 음, 생각일 수도 있겠구나에 되게 보람을 찼었고 그런 메시지 볼 때마다 좀 감동받는 것 같아요.
저희가 뉴욕에서 오백 명 모였을 때 다들 대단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서부에서 이천 명 오셨을 때도 또 대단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사람이 뭉치면은 거기에 힘이 있으니까. 우리는 만 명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페스티벌 한, 해본 사람 없습니다. 여기서 UKF 지금 하시는 분들 중에서 저를 포함해서 해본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잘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육 일부터 십팔 일까지 이어지는 UKF 페스티벌에 참여하십시오. 오셔서 영감을 받으시고 영감을 주시고 네트워킹을 통해서 귀인을 만나시고 본인의 커리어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십시오. 본인께서도 자존감이 또 올라가시는 그런 선물도 가져가십시오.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가 K 문화의 종수를 다 종합해서 즐거운 경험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어서 놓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끼리 잘 만들면 당연히 이 미국에서도 놀라겠죠. 그 놀라는 opportunity 참여하시고 기여해 주시면은 본인께서도 마음 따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